네, 안녕하세요. 이영호 수학 선생님입니다. 저기 덕소고등학교 고등학교 이 학년 그 확률과 통계 이천이십삼 년도 프린트 한 문제 질문 받아서 올려드릴게요. 자, 그 팔 번 문제고요. 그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루어진 도로망이 있다. 형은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동생은 B에서 A까지 최단 거리로 간다고 할 때 두 사람이 서로 만나지 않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그럼 여기서 만나는 경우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만나는 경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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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점에서 만납니다. 요걸 P, Q, R, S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만나고, 얘는 여기 이쪽에서 오다가 이렇게 만나고, 만나는 점은 이쪽에서 이렇게 오다가 만나고, 이렇게 이렇게 오다가 만나고, 얘는 이렇게 오다 여기 쓰고, 얘는 B는 여기서 만나고. 그래서 만나는 점은 우리가 P Q R S 그거밖에 없어요. P Q R S. 왜 피큐알에스에서만 만나는지는 자, 생각을 한번 다시 해보시고요. 일단은 <coughs> 그러면은 그 만나는 게 피큐알에스니까 그러면은 전체 우리가 전체 경우에서 이제 만나는 경우를 빼면은 이제 만나지 않는 게 되죠. 만나지 않는 경우. 않는 경우가 나와요. 자, 그럼 만나는 경우는 언제가 있다? P에서 만날 때, Q에서 만날 때, R에서 만날 때, S에서 만날 때. 이걸 빼면 돼요. 자, 전체의 경우는 A가 B로 가는 경우는 A가 B로 가는 경우, B가 A로 가는 경우, 요거를 먼저 해야죠. A가 B로 가는 경우는 육 팩토리얼 나누기 똑같은 거 삼 팩, 삼 팩으로 하면 돼요. 자, 이게 A가 B로 가는 경우. 자, B가 A로 가는 경우는 육 팩토리얼, 삼 팩토리얼, 삼 팩토리얼이죠. 자, 근데 이게 곱하기로 해야 돼요. 더하기로 하면 안 돼요. 각각의 경우에 각각의 경우가 대응하니까요. 자, 그러면 P에서 만나는 경우는 A에서, 자, 여기서 조심할 게 A가 P에 갔다가 B로 가고, B는 P로 갔다가 A로 가고. 자, 위에 게 한 가지 경우, 밑에 거도 한 가지 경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가 Q에서 가고 A가 Q로 가고 다시 Q에서 B로 가는 경우. 자, 그리고 B가 Q로 가고 다시 A로 가는 경우. 자, 그래서 학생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A에서 Q로 가는 경우가 뭐죠? A에서 Q로 가는 경우는, 일단 A에서 Q로 가는 경우는 총 삼 팩 나누기 이 팩이에요. 자, 그 다음에 B가 Q로 가는 경우도 삼 팩 곱하기 이죠. 요거 삼 팩 곱하기 이 팩. 자, 그래서 이걸 곱해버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하면 틀려요. 왜냐? 다시 A가 Q에서 B까지, B까지 가는 경우가 있죠? 다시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경우, 이것도 카운트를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A, 요거 Q에서 B로 가는 경우가 다시 삼 팩 곱하기 이 팩. 그리고 B, Q에서 A 가는 경우가 삼 팩 곱하기 이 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 곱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팔십일이 돼요. 팔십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다 더해야죠. A가 R을 가고 R에서 다시 B로 가고, 자, B에서 R을 가고 R에서 A를 가는 경우. 자, 이것도 똑같아요. 이쪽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얘랑 똑같이 팔십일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쪽에 쓸게요. A가 S로 가고 다시 B로 가고, B가 S로 가고 A로 가고, 이거 둘 다 일 곱하기 일이에요. 자, 그래서 결론은 음, 자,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해서 이십 곱하기 육, 오, 사, 삼, 이, 일 해서 이십. 앞에가 사백이고 뒤에가 일 더하기 팔십일 더하기 팔십일 더하기 일이에요. 자, 그래서 계산은 해보면 사백 마이너스 그래서 이백삼십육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백삼십육 잘 한번 계산을 해 보시고요. 자, 어렵지 않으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